자, 오늘도, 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문의 주시는 그런 종목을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그래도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해서 아, 제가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함께 부자가 되는 길에 동참을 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역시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하면서 실력이 계속 계속 늘어요. 작년에 제가 예를 들면 뭐 추천했던 종목들을 지금 다시 보면요, 야, 이거를 내가 왜 추천했지? 막 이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저 역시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다 우리 구독자님이 예, 함께 좀 해줘서 예, 이렇게 제가 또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투표 날인 거 아시죠? 투표했습니까? 아직 안 했어? 아, 빨리 가. 아, 지금 늦으면 안 돼. 예, 투표해서 예, 여러분들 어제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뽑고 싶은 사람이 없다? 예, 그게 아니에요. 이 새끼를 내가 떨어뜨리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얘는 아니야. 진짜 죽어도 얘는 아니야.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가, 아주 소중한 한 표가 말 그대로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는 작은 움직임이 될 수 있어요. 예, 뭐 누가 그러더라고요. 내가 일으킬 수 있는 작은 기적은 민기적이다. 예, 아니에요. 예, 투표 날에는 투표가 여러분들이 일으킬 수 있는 작은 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기적적인 것들이 우리 일상에도 일어났으면 합니다. 그게 저는 주식 투자가 그 확률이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로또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아시죠? 그 이제 확률 이런 거 보세요. 힘들죠? 예, 그런데 주식 투자는 가능합니다. 근데 어제, 아, 이건 정말 압타바이오 요 정도 수익 난 거 보고 제가 진짜, 와, 진짜 이 정도면 연봉 번 거잖아요. 뭐 로또로 생각했을 때 로또 당첨되면 요새 당첨금 좀 적으면은 십억대 아닌가? 그쵸? 예, 근데 이렇게 열 번만 하면은 그래도 한 사억 되잖아요? <laughs> 예, 근데 주식 투자에서 확률이 더 높고 한 더, 한 번에 큰 돈을 가지게 되는 것보다요, 이렇게 뭐 조금씩 수익을 어, 어느 정도 월급 이상 낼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이 진정한 재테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 축하 말씀드리고요. 주식은 분석을 하면요, 예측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정해져 있는 물량 가지고 물량 싸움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조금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입출금 통장도 거래량이 계속 거기 남잖아요. 거래 내역이. 아시죠? 내가 누구한테 송금 보내고 하면 십 년 전 것도 거래 내역 뽑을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주식 투자도요, 누가 물량을 샀는지 파, 팔았는지 그게 딱 나오기 때문에, 예, 저는 주식 투자가 가장 이제 차트나 이런 것들을 보고서 분석을 하고 앞으로의 주가를 예측할 수 있는 아주 좀, 예, 합리적인 그런 재테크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악 소리가 너무 크다고 말씀 주신 분들이 있어서 음악 소리를 제가 좀 많이 줄였어요. 이 정도면 괜찮을까 모르겠네. <laughs> 음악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항상 다수의 의견을 제가 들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음악을 없애지는 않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보면요. 녹십자 제약 올해 안에 로라 치료제 개발한다는데 어떻게 될까요? 이낙연 총리께서 말씀하셨는데 분석 부탁드려요. 이거랑 확진자가 줄고 있는 상황에서 로라 관련주는 쇠퇴하는 추세 아닐까요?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한 답변을 오늘 드리겠습니다. 그 녹십자 제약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녹십자, 어, 녹십자 제약이 아니라 녹십자 홀딩스, 녹십자, 녹십자 랩셀, 녹십자 셀 되게 많은데 이 중에 어떤 걸 <laughs> 주로 보셨을까? 보통 랩셀 아닌가? 예, 랩셀이 아마 그 신약 개발하는 이쪽일 거예요. 한번 볼게요. 어, 보시면 녹십자 랩셀이고요. 어, 어, 재무가 조금 빠졌네, 얘네. 십구 년도에 왜 빠졌을까? 십구 년도에 왜 빠졌을까? 한번 위로 올려볼게요. 매출은 늘었는데 비용이 증가했네요. 세포치료제 연구 및 개발 사업 및 수탁 검사를 위한 검체 운반 및 영업, 당기순이익 증가, 매출액은 다소 증가, 판관비가 증가하면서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 국민의료비 이백오십조 예상돼 이 같은 의료비 지출 증가 추세가 계속된다면 검체 검사 서비스 매출도, 아, 얘네는 그거 뭐 건강검진하는 뭐 이런 거 주로 하나 보네. 녹십자 셀을 볼까? 녹십자 셀 아마 비슷할 겁니다. 움직임은. 얘도 크게 올랐죠? 예, 보이시죠? 얘도 보면 야, 우량하다. 우량해. 이뮨셀 엘씨 매출 증가, 어, 이노셀에서 녹십자 셀로 변경을 하고, 어, 바이오메디칼 홀딩스의 비티 사업 영업권을 얘네가 했다. 씨엠오 확장. 얘네가 좀 더 그거 한 것 같네요. 세포치료제, 림포텍, 그러니까 신약 개발 보면 바이오 이렇게 돼 있죠. 녹십자는, 음, 녹십자 엠에스도 아마 바이오 의료장비 및 서비스 다 의료장비여서 얘도 엄청 올랐죠. 그래서 얘는 전반적인 걸 봐야 되는데 제가 녹십자 엠에스로 볼까? 얘가 신약 공급계약 체결, 체외진단 의약품, 의료기기 제조 판매업. 얘는 이제 기기 쪽이니까 녹십자, 어, 웰빙 홀딩스, 노건씨는 엠에스, 웰빙, 녹십자 셀, 방금 녹십자 셀 봤죠? 그쵸? 그냥 녹십자를 한번 볼게요. 자, 이제 하나를 정하겠습니다. 보면은 의약품 제조 및 판매 업체, 혈액제제, 백신 제제, 얘도 많이 올랐네요. 녹십자로 보겠습니다. 녹십자로. 아, 이거 우량한 거 보세요. 근데 녹십자 원서를 냈었나? 음, 여기 안 냈던 것 같기도 한데. 자, 그래서 녹십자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약으로 딱 돼 있고요. 어, 이 종목이 보면은 음, 지금부터는 모든 제약바이오 회사들이 여기 보면 이거 여기 나와 있죠. 자, 토종 바이오 강자들 치료제에 뭐 뛰어들었다 해서 부광약품 임상시작, 녹십자 셀트리온 항체신약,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백신 연구 해서 모든 뭐 상장돼 있는, 어, 백신 관련 회사들이 다 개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녹십자만 개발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다 하고 있어, 다 같이. 와, 한국인들 정말 대단하죠? 약간 우와 여기 잘 된다 하면은 우와 이러고 다 같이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녹십자 제약 얘네가 올해 안에 개발한다는데 이건 회사 이야기고요. 올해 안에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원래는 임상실험하게 되면 임상 최소 기간을 못해도 삼 년 잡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근데 예전에 사스 때였나요? 신종 플루 그거 나왔을 때 보면은 그때는 임상을 조금 그거 하지 않고 바로 약을 투입을 했거든요. 제가 맞았어요. 그때 그거 부작용이 설사 나오는 거였는데 제가 군대에서 맞았습니다. 군대에서 신종플루 걸려가지고 그때 부대원이 한 뭐 이백 명 정도 됐는데 그 중에 어, 백삼십 명 정도가 다 신종플루 걸렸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얘네도 <laughs> 군부대부터 시작해서 먼저 한번 맞춰보지 않을까 <laughs> 싶기도 하고요. 예, 근데 그 치료제가 실제 이제는 개발이 어느 정도 되는지 지속적으로 얘기 나오는 곳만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얘네는 녹십자 같은 경우는 차트상에서는 사실 여기 십구만 원, 이십만 원까지 오를 수는 있는데 이십만 원에서 또 얻어 터질 것 같아요. 뚫고 올라갔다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여기처럼 이날도 보면 사월 칠일 날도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칠 퍼센트로 하락했잖아요. 우량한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매물대를 흡수하고 다시 내려오는 겁니다. 이거 보시면요. 근데, 어, 원래 내려오는 게요. 예를 들면요. 어, 와이비엠넷이 그랬나? 음, 모나리자 뭐 이런 식으로 아예 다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쭉쭉 내려왔죠. 보면은 얘도 여기서 이제 아 제가 이거 내려올 확률이 높다 그랬는데 버텨줬네요. 모나리자. 자, 어찌됐든 근데 이렇게 쭉쭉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녹십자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여기서 버텨주고 있죠. 예, 점진적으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십오만 원을 얘가 많이 버텨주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아, 모나리자도 이렇게 설명드렸어야 했는데 예, 항상 지지선, 저항선으로 저는 판단을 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녹십자가 지금 저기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요, 다시 십팔만 원을 터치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근데 그거는 이미 재료는 노출됐어요. 치료제 개발하겠다. 예, 재료는 노출됐습니다. 이거 재료 모르는 사람이 이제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후부터는 뭐 실제 세력이 올릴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세력 마음인 거예요. 예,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일전이 넘어가기 때문에 세력이 아마 기관이나 얘네들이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아, 그냥 이걸로 차트 보조지표 설정하기 귀찮으니까 투자자별 매매 종합에 종목별 투자자 보면요. 어, 기관이 최근에 보면 육천 주 샀지만, 예, 보면 기관이 들어왔죠. 이거 한 달 동안의 순 매수량인데 기관이 만 사천 주 정도를 샀습니다. 아, 금액이네요. 이거 금액으로 백만 원, 백만 단위로 제가 지금 금액으로 해놨네요. 녹십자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백사십억 원어치를 샀습니다. 기관이. 예, 그래서 기관이 지금 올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관이 붙어서 올리게 되면요, 나름대로 조금 많이 올라가요. 예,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어, 확진자가 줄고 있는 상황에서 로라 관련주 쇠퇴하는 추세 아닐까요? 자, 이제부터 어떻게 되냐면요, 종목마다 요거를 이제 순환매라고 합니다. 순환, 돌아요. 돌고 돕니다. 어제는 얘가 올라왔는데 오늘은 얘가 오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는 아직 뜨지 않은 종목들이 올라갈 겁니다. 로라는 제 생각에는 모든 국가가 종식되기 전까지는 계속 이런 식으로 뭐 가만히 있던 기업이 그냥 뭐 갑작스럽게 야 우리 로라 관련해가지고 뭐 키트 만들었다, 진단 키트 만들었다, 야 우리가 항체 찾아서 이거 공급한다, 야 우리 갑자기 어느 나라나 마스크 공급 계약했다, 뭐 손세정제보다 더 좋은 소독약을 개발했다, 이런 식으로 뉴스가 뜨면서 예, 이제 펌핑이 나올 겁니다. 돌아가면서 펌핑이 나올 거예요. 순환매로. 예, 왜 그렇게 나오냐면요, 이런 좋은 재료를 세력들이 가만히 내둘 리가 없어요. 그러면은 매집이 어느 정도 된 종목들은요, 이렇게 펌핑 시켜서 띄울 겁니다. 그래서 어, 재료가 말 그대로 이렇게 큰 상승이 이미 나온 종목들이 있죠. 음, 뭐 이런 종목들은 쇠퇴죠. 예, 이미 다 한번 헤쳐먹고 나갔잖아, 물량이. 예, 이렇게 물량이 나간 종목들만 안 건드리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예. 뭐 아니면 다 내려왔으면 다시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런 것들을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고요. 예, 나머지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올려드릴 테니까, 예, 기다려주시면, 예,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거 말고도 제가 좋은 컨텐츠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를 제가 조금 뭐 매일매일 멘트를 치는 거를 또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누르고 싶으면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눌러주시면 저야 되게 좀 뭐랄까, 뭐랄까, 어, 고맙죠, 고맙죠, 여러분. 예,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음, 회원가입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카톡 링크를 달아놔요. 예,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내가 저한테 질문을 개인적으로 하고 싶다, 카톡 아이디 적어놓잖아. 예, 글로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투표로 갑시다. 투표로. 대한민국 한번 똥침 쑤셔가지고 일어나게 해봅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한 표가 정말 소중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저 아직 투표 안 했거든요. 이제 갈 거예요, 여러분. 이제 갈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